네, 국가대표팀 김선형 선수 만나보겠습니다. 대표팀에서 양동근 선수가 빠지면서 김선형 선수의 어깨가 좀 더 무거워졌을 것 같습니다. 어, 최근에 일, 이 번을 오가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런 부분 좀 어떻게 소화하고 있나요?
어, 일단 제가 스타팅으로 일 번으로 나갔을 때는 어, 조금 경기 운영으로 이제 동근이 형이 했던 역할을 제가 하려다 보니까 좀 부담이 없진 않지만 그래도 그때 많이 보고 느낀 거를 토대로 이제 저만의 스타일로 많이 소화하려고 노력하고 있고, 또 훈이와 같이 뛸 때는 제가 이 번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그때는 저의 장점이 좀 기동력을 많이 살리려고 노력하고 있어요.
십사 초의 공격 기회 더 얻어냈습니다. 튀니지 석점 시도 길었어요. 리바운드 따내는 김선형입니다. 뒤쪽 내주고 아, 한 템포 끊겼습니다. 이승현 우중간 김선형의 돌파. 김선형 리버스 레이업! <laughs> 김선형.
전매 특허죠.
아, 이 부분 외곽으로 빼주는 경우가 많은데 한 템포 빠르게 이 선수는 그냥 올라가요.
지나갈 것 같거든요. 근데 저때 올라간단 말이죠. 예. 예. 예측이 예측이 안 된 공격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.
네.
큰 선수도 그 타이밍을 놓, 그 블락 타이밍이 놓, 잊어버립니다.
음.